지금 보는 거는 지급어음 계정 과목이면서 구리전자라는 거래처에 대한 내용이다, 그죠? 거래처에 대한 내용을 조회할 수 있는 메뉴가 뭐냐면 거래처 원장 메뉴입니다. 거래처 원장 메뉴 열어가지고요. 1월부터 4월 말까지고 계정 과목은 지급어음, 거래처는 어디? 구리전자. 이렇게 조회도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구리전자에 대한 지급어음 계정 과목 중에서 구리전자에 대한 거는 자, 전기월은 금액이 하나도 없고 차변 하나도 없고 대변이 2200만 원 기록돼 가지고 잔액이 2200만 원입니다. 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 보고 싶다. 더블 클릭하면 된다고. 이렇게 상세 내용을 볼 수 있다. 아, 작년도로부터 넘어온 건 하나도 없고 올해 4월 30일에 거래 한 건이 있었다 이겁니다. 대변에 2200만 원 기록되었고 요거 또 볼 수 있다, 그죠? 이러다 보니까 잔액이 2200만 원이더라. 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요 화면에서 아래쪽에서 4월 30일자의 거래 내용, 그중에서 대변 지급어음 금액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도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동일한 내용을 메인 매출 전표 입력 메뉴를 직접 조회해도 되고, 총계정 원장 메뉴 통해서 더블 클릭으로 조회해도 되고, 합계잔액 시산표 메뉴를 통해서 더블 클릭, 그리고 거래처 원장 메뉴로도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조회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